반갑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을 보면 정말 정신이 없는 환경입니다. 참 쉽지 않은 환경이지만 또 동시에 테슬라의 펀더멘털을 보면 미래를 잘 준비하며 전기차로 대전환 시대를 잘 준비해 나간다라는 지표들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새로운 계약, 뉴스, 또 산업의 지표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확인할 내용은 다음 주 수요일이면 다시 FOMC가 열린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FOMC가 열리고 기자회견이 진행될 때마다 시장의 변동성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다음 주 수요일 날 무조건 일어나는 일이다라는 걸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FOMC 같은 경우에 금리 변화 자체는 시장은 거의 100% 동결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금리 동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파월 의장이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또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출렁일 수 있는 날이고, 이걸 한국 시간으로는 다음 주 목요일 새벽이 됩니다. 테슬라와 관련된 첫 소식입니다. 마틴 비에차 씨가 올려주신 글인데, 마틴 비에차 씨 같은 경우는 테슬라 IR을 담당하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인용하신 글이 소이어님의 뉴스인데, 이 뉴스를 보게 되면은 거대 오일 회사 중 하나인 BP가 테슬라로부터 슈차를 1억 달러치 구매하기로 결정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슈차를 구매하여서 BP가 가지고 있는 충전 네트워크 혹은 주유 네트워크인 이 펄스에 편입을 시키겠다라고 밝힙니다. 여기에 대한 마틴 씨의 평가는 이게 서로 윈윈이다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기존의 내연기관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으려고 하는데 바로 맞은편에서 전기차들이 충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간접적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전기차에 더 많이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전기차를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많은 충전소를 확보하게 되기 때문에 이게 서로 윈윈이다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또 동시에 테슬라가 슈퍼차저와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경쟁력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지역별로 얼마나 더 효율적인지에 대한 차이가 있지만 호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충전 기기와 비교했을 때 35% 더 저렴하고, 뉴욕 같은 경우에는 무려 75%나 하드웨어와 설치 비용이 더 저렴합니다. 이렇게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슈차 충전기 한 대 설치당 약 3만 불보다 조금 넘는 원가가 지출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1억 달러치만큼 계약을 하게 된다면 BP는 3,000개 이상의 슈차를 설치하는 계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노스 아메리카에서도 또 다른 뉴스를 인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뉴스를 보게 되면 뉴욕과 관련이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뉴욕에서도 우버나 리프트 그리고 다른 라이드 쉐어 같은 경우 번호판을 획득을 해야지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택시처럼 이 번호판이 없이 라이드 쉐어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예외를 두게 되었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번호판을 추가로 발급해줘서 마치 개인 택시 같은 라이드 쉐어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뉴욕에서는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구매할 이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된 포드 3분기 실적 중에서 전기차와 관련된 부분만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3분기 내용이고 그리고 이게 2분기 내용입니다. 여기서 전기차 부분만 비교해 본다면은 EBIT 기준 전기차에서 0.2 billion만큼의 추가 적자가 발생을 하였고 또 마진을 보게 된다 하여도 전 분기에 마이너스 58.9%였던 게 마이너스 75.6%가 되며 마진도 더욱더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많은 분기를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지난 분기와 비교해서 전기차 판매량 자체는 조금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분기 34,000대 포드에서 전기차 판매를 했는데 이번 분기 36,000대로 양적인 성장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같은 경우에는 변화가 없었고 영업이익과 비슷한 EBIT 기준으로는 오히려 손실이 커지고 마진도 손실이 더 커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포드 같은 경우는 조금은 좋은 소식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드디어 UAW 노조 파업과 협상에 합의를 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이 어제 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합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첫 해에 11%의 임금 인상이 진행이 되고 25%의 추가 임금 인상도 앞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 밖에 과거에는 8년 동안 일해야지 최고 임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걸 3년으로 단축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금까지 포드가 파업으로 인한 손실, 또 미래 추가적으로 얻게 될 손실과 관련된 내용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41일 동안 UAW 노조 파업으로 인해서 입은 총 손실은 1.3 billion 달러로 포드 내에서 집계를 하였고 이걸 하루로 바꾸게 되면 매일마다 32 million 달러에 달하는 손실을 입은 것입니다. 또 이번 합의를 통해서 앞으로 포드에서 생산하는 차량의 원가는 대당 850에서 900달러 정도가 증가하게 되고 이는 마진으로 따졌을 때 0.6에서 0.7%의 마진이 추가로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점점 더 저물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 벌써 불타고 있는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효과를 이 노조 파업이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자, 조금 더 거시적인 지표를 바탕으로 legacy automaker와 테슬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1월부터 9월까지 누적 판매량이고 이를 작년과 올해 둘을 비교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가장 높은 수치로 성장을 보여주는 것은 단연 테슬라입니다. 41%의 성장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제 판매량 자체가 미국 내에서 3분기 누적이긴 한데 50만 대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아주 조그만한 플레이어가 아닌 메이저 플레이어 수준으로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41% 성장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보여줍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이 포드에서 볼 수 있듯이 포드 같은 경우 분기에 3만 6천 대의 전기차를 인도하고 있는데도 성장이 상당히 더디다라는 점을 고려하면은 이 테슬라의 5만 대 수준에서도 41% 성장이라는 수치가 상당히 대단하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미국의 빅3, GM, 포드, 스텔란티스가 파업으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보고 있고 이 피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4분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아직까지 이 파업으로 인한 피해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스텔란티스는 마이너스 성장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 밖에 GM과 포드 같은 경우도 GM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19.4%, 포드는 9.2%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올해와 작년을 비교한 거고 조금 더 긴 시간에 대한 비교도 보겠습니다. 지금 자료 같은 경우는 연 단위로 미국이 아닌 전 세계 차량 인도수를 2016년부터 이번 분기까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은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최근 들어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대비된 테슬라는 항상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반등을 하고 있지만 결국 이 큰 트렌드 자체는 이어질 수밖에 없고 미래에 우리가 보게 될 것은 기존 legacy automaker들의 시장은 오히려 더 쪼그라들게 되고 그 시장을 테슬라가 가져나가며 지금보다 더 가파른 성장이 일어나는 시기도 반드시 오게 됩니다. 매크로 환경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다 같이 피해를 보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상대적으로 적은 피해를 보는 포지션을 테슬라가 가지고 있으며 또 그 다음 사이클에서 혹은 이 사이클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시장을 뺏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신 자료는 인도량 기준 자료였고 그다음에 매출로 보게 되면은 역시 테슬라는 꾸준하게 올라가는 반면에 legacy automaker 같은 경우는 시장 전체가 쪼그라들 때는 매출도 함께 쪼그라들다가 최근 조금 회복되었는데 차량 가격을 엄청나게 비싸게 팔면서 과거보다 높은 매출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높은 가격에 차량을 판매하는 게 시장 경기가 좋지 않을 때는 절대 통할 수 없는 전략입니다. 기존 legacy automaker 같은 경우에는 추락이 더욱더 가속화되는 게 이번 4분기부터 목격이 분명 될 것이라고 봅니다. 또 이와 관련해서 테슬라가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GM 같은 경우 전기차와 관련된 다양한 투자를 뒤로 미루고 또 전기차 생산 자체도 여러모로 delay가 일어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포드 같은 경우도 상황이 어려워지면은 이제 선택을 해야 되죠. 죽기 살기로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전기차에 올인하는가, 아니면 지금처럼 어정쩡하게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전기차 개발을 뒤로 미루던가. 그래서 만약 전기차 개발을 뒤로 미루고 인도를 줄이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테슬라로부터 더욱더 많은 탄소 배출권을 구매해야 됩니다. 이 탄소 배출권은 정부에서 받는 게 아니라 일정 차량을 생산하면은 그중에 일부 비율은 오염을 유발하지 않는 친환경 자동차를 생산을 해서 인도를 해야 됩니다. 그 수치를 못 채우게 되면은 그 수치를 초과한 기업으로부터 탄소 배출권을 구매해야 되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테슬라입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이 전기차 생산 계획을 늦추고 기존에 생산하던 것마저 낮추게 되면은 테슬라로부터 더욱더 많은 탄소 배출권을 구매해야 되고 이는 테슬라의 탄소 배출권 증가로 이어지게 되는데 경기가 좋지 않은 동안은 계속해서 이 수치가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또 그 다음 소식은 LG에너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게 어제 나왔던 소식인데 LG 엔솔에서 아리조나 공장을 통해서 4680 배터리를 본격적으로 생산하겠다라고 밝히며 또 동시에 2026년까지는 LFP 배터리까지 생산을 하며 2027년에는 LMFP 배터리까지 생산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힙니다. 많은 기업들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고 delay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습은 충분히 평가해 줄 수 있는 움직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소식은 스텔란티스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것도 조금 흥미로운 산업 소식인데 스텔란티스가 립모터라는 곳의 지분을 20% 확보하였습니다. 이 립모터라는 곳은 중국 전기차 제조사입니다. 매월 한 10,000대 정도를 생산하는 곳인데 이게 상당히 재밌죠. 일단 legacy automaker 대표 3인방 중 한 곳이 전기차를 직접 조금 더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중국 전기차 업체의 지분을 확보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전기차 전환이 자신이 없다, 쉽지 않다라는 걸 시인하는 것이고 또 동시에 중국 전기차 회사가 투자 대비 효율이 높다, 중국에서 전기차에 진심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블룸버그에서 좋은 기사를 매번 적어주시는 탐 랜덜님의 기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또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이 자료를 보게 되면은 재미난 표를 볼 수 있는데 이제 이 연두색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비율이 높았던 주입니다. 그리고 이 Y축이 전기차 구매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과거 투표에서 민주당, 그러니까 바이든에 대한 투표율이 높았던 곳에서 전기차 구매 비율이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자료입니다. 다만 이런 자료를 볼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인과관계와 상관관계는 다르다라는 것은 명심을 하고 봐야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지금 보시는 차트입니다. 이게 실제 2009년 뉴욕에서 나왔던 연구 결과입니다. 얼마나 많은 아이스크림이 팔렸는지를 Y축에 나타내고 있고 또 얼마나 많은 살인 범죄 비율이 일어났는지가 X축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보게 되면은 아이스크림이 많이 팔리면 많이 팔릴수록 살인 범죄 비율이 올라갔다. 이게 2009년 뉴욕에서 실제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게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거지 인과관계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죠. 이걸 잘못 해석하게 되면은 아이스크림 때문에 강력범죄가 일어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판매를 금지해야 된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결과에 도달하게 됩니다. 또 이것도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건데 이걸 인과관계로 잘못 착각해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아, 이러면은 민주당을 사람들이 더욱더 많이 지지하게 만들어야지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라는 좀 이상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되죠.
특히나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는 테슬라를 정말 좋아하지 않고 전기차를 지원은 해주는데 이상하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상관관계가 상당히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공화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기차와 관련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는 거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주당 tipping point 자료도 제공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를 포함하면 벌써 침투율이 25%를 넘기기도 하였고, 공화당을 지지하는 주들도 전기차에 대해서 더욱더 개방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미국 내에서도 아직까지 성장을 무궁무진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일론의 행보 자체가 이런 정치적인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X를 통해서 중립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공화당 지지자분들도 전기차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를 분명 만들고 있기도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오늘 방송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